안녕하세요, 구독자와 시청자 여러분. 오늘은 우리나라에서 제일 높은 고지에 위치해 있을 법한 국민학교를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. 어떤 곳인지 확인 한번 해보시도록 하죠. 운락국민학교 예터라고 하네요. 와, 여기가 국민학교가 옛날에 있었던 것 같은데요. 이렇게 지금 흔적이 남아있는 거는 요 교문 앞에 요 두 개 여기 남아있고, 요 지금 운락 동문회에서 이걸 세운 것 같은데요. 연혁을 보니까는 1967년 3월에 구례 국민학교 백운분교로 설립했어. 69년 3월. 아, 이곳에 졸업을 하신 동문회 여러분 중에서 구독자나 시청자분이 있으면은 여기 운락국민학교에서 옛날에 얽혀있는 그런 사연들을 댓글로 좀 달아주시면 많은 분들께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네요. 지금은 이렇게 나무들로 꽉 차 있고 흔적이라고는 요 교문이었었던 것 같은데요. 교문을 보니까 어부 컸던 것 같아요. 여기가 국민학교가 있었으면 요 주변이 전부 다 민가들로 아마 이루어져 있지 않았을까 싶은데요. 지금은 민가 흔적은 전혀 볼 수가 없고요. 아, 여기가 지금 국민학교가 이렇게 있었네요. 아, 여기 보면은 꽤 몇 회까지 지금 다녔는지 그게 나와 있는 것 같은데요. 1회에서부터 1회는 4명 정도, 1회는 4명, 2회 쭉 내려와 가지고 12회, 16회, 이쪽에는 또 몇 회인가요? 21회. 아, 1회에서 21회까지 21년 정도 이렇게 학교가 존속이 되었던 곳이라고 보면 되겠네요. 아, 이렇게 참 유래가 깊은 곳을 또 발견하기는 처음이네요. 이런 높은 곳에 아, 옛날에 국민학교가 있었다. 요에 또 조금 흔적이 있는 것 같기도 한데 한번 올라갔어. 흔적이 있으면은 한번 영상에 담아서 보여드려야 되겠네요. 저기가 이제 교문이면 요거 운동장이었겠죠. 운동장이고 요 위에가 교실이 있지 않았나 싶습니다. 이곳이 교실 흔적인 것 같은데요. 아, 여기가 교실 흔적이 맞네요. 이 세멘트로 해가지고, 근데 교실인데 이렇게 나무가 막 <laughs> 건물은 멸실이 되고 이런 나무들만 자라고 있네요. 학교가 국민학교라고 하지만은 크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. 이렇게 돼 있고, 여기가 뭐 사택이나 그런 용도로 사용했던 것 같고요. 교무실, 요 뒤엔 또 뭐가 있나요? 여기도 무슨 콘크리트 구조물이 있는데, 이 구조물은 뭐 화장실이나 그런 용도로 사용했는지요? 아, 그런 것 같네요. 아, 여기 화장실 용도로, 어휴, 깊으네. 하하, 화장실이었었네요. 여기 화장실. 뒤에, 제일 뒤에가 화장실이고. 이런 곳에 학교가 있었다니까 여러분들 상상이 되십니까? 여기가 화장실 자리고, 이제 요 아래쪽이 학교 건물과 교무실, 뭐 이런 자료실이 쭉 있었을 거고요. 그래도 그 당시 보니까 위에 밑에는 시멘트로 이렇게 지었던 것 같아요. 60년대인데 목조로 짓지 않고, 여기가 이제 운동장이 되겠네요. 우리나라에서 제일 높은 고지에 위치되어 있었던 국민학교가 아닌가 생각합니다. 이야, 이렇게 높은 곳에 국민학교가 옛날에 있었네요. 그곳에 탄광이 있었다고 하던데, 그럼 요 주변에 전부 다 민가가 있었다고 지금 생각을 해야 되는데요. 이 높은 곳에 1200m, 해발 1200m 정도 되는 고지에 지금 요가 산 능선입니다. 야, 겨울에 얼마나 힘들었을까요? 이곳을 졸업하신 구독자나 시청자 여러분들께서는 꼭 댓글 달아주시면 많은 분들께 도움이 되겠네요.
임락국민학교 당시의 풍경이 상당히 많이 궁금해지네요. 자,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 편안하고 행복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